샬롬, 안녕하세요. 언약교회 이대수 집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출애굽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의 마지막 내용과 이어지는 출애굽기는 한마디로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에 계시된 하나님의 구원 약속이 마침내 성취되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탈출해 나오는 사실을 기록한 책입니다. 아울러 출애굽 이후 시내 산상에서의 율법 제정과 성막 건립 사건은 보잘것없는 노예 민족 이스라엘이 이제 온 세상에 하나님의 구속 계획을 선포하기 위해서 특별히 장자로 선택된 제사장의 나라, 즉 하나님의 신정국가로 현실 역사 속에 공식 출범했음을 의미합니다. 출애굽기의 저자는 어, 출애굽기 십칠 장 십사 절, 이십사 장 사 절로 칠 절, 삼십사 장 이십칠 절에서 보듯이 모세입니다. 출애굽기는 주전 천사백사십육 년에서 천사백육 년 사이에 시내 광야에서 쓰여졌습니다. 신약과 매우 밀접한 관련을 맺고 있고 이후에 그리스도에 대한 모형적 사건들이 계속 나타나게 됩니다. 구약 중에서 가장 많은 기적을 다루고 있으며 십 계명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는 이스라엘 백성의 출애굽과 선택받은 민족으로서의 성장 과정을 기록하기 위해 쓰여졌습니다. 엑소더스라는 단어는 탈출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때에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을 떠났는데, 어, 이는 아브라함의 후손에 대한 박해의 기간이 끝난 것과 그의 후손들이 약속의 땅에 살게 될 뿐만 아니라 번성하여 큰 민족이 되리라는 아브라함에게 주어졌던 언약의 성취가 시작된 표시였습니다. 이 책의 목적은 애굽에서 야곱 자손들이 급속한 성장으로부터 약속의 땅에서 신정국가 건설에 이르기까지 추적하는 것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출애굽의 핵심 구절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일 장 팔 절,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사 절로 이십오 절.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칠 절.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의 유월절 제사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라. 하매 백성이 곧 머리 숙여 경배하니라. 출애굽기 이십 장 이 절로 삼 절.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출애굽기는 창세기가 하나님이 그분의 택한 백성인 유대인들을 다루는 것을 기록하다가 마친 곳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출애굽기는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강력한 권세를 가졌던 요셉의 손님으로 애굽에 들어갔을 때부터 출애굽기 일 장 팔 절에 나오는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에 의해 시작된 가혹한 노예 상태에서 벗어날 때까지의 사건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요약을 해보자면 출애굽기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뉘는데 출애굽 사건과 시내산 사건입니다. 출애굽 사건은 네 가지 정도로 요약되는데 출애굽을 준비하는 과정, 모세와 바로의 대결, 유월절과 출애굽, 그리고 험난한 과정을 거쳐 결국 시내산에 도착하는 것이 그것입니다. 시내산 도착 이후에 역시 네 가지 정도로 요약되는데 율법을 주신 것, 성막제도를 주신 것, 어, 율법을 어기는 이스라엘 백성들, 마지막으로 성막을 건립하게 되는 것까지입니다. 바로의 압제 아래 있는 유대인의 억압 상태, 어, 그들의 구원자로서 부상하는 모세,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바로 황제로 인해 애굽에 내리신 그 많은 재앙들, 그리고 애굽을 떠나는 이스라엘 백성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이고 강력한 손길은 장자재앙으로 끝나는 여러 재앙의 기적들과 첫 번째 유월절 제정, 이스라엘 백성의 구원, 홍해의 갈라짐, 그리고 애굽 군대의 멸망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책은 광야에서의 방랑과 하나님의 백성을 위한 기적적인 공급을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늘에서 내려온 빵과 쓴 물이 변화하여 생겨난 단물과 바위에서 나온 물과 그들을 멸하려는 자들에 대한 승리와 그분의 손으로 돌판에 기록된 율법과 불기둥의 형태로 나타났던 그분의 임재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끊임없이 하나님께 불평하고 반역하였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요구되는 수많은 희생은 궁극적인 희생이며 하나님의 유월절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습니다. 애굽에 내린 마지막 재앙의 밤에 흠없는 어린 양이 죽임을 당했고 그 피는 하나님의 백성의 집 문설주에 발라져서 죽음의 천사들로부터 그들을 보호해 주었습니다. 아멘. 이는 베드로전서 일 장 십구 절에 나오는 흠도 없고 점도 없는 어린 양 예수님과 그분의 피가 우리에게 영생을 보장하기 위해 우리에게 적용되는 것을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출애굽기에서 그리스도를 상징적으로 나타내고 있는 표현 중에는 출애굽기 십칠 장 육 절에 기록된 바위에서 터져나온 물 이야기가 있습니다. 모세가 사람들이 마실 생명의 물을 주기 위해 바위를 쳤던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 구원의 반석을 치셨는데 이는 우리 죄를 위하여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사 장 십 절에서 보듯이 그 반석으로부터 생명수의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광야에서 만나를 공급하신 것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 하나님이 친히 마련하신 생명의 양식인 그리스도에 대한 완벽한 그림입니다. 아멘. 모세의 율법이 주어진 목적 가운데 하나는 사람들에게 그들이 그것을 지킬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는 율법을 지킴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우리에게 그리스도 예수를 믿으라고 권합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노예 상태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광야에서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공급하여 주셨습니다. 이는 주께서 자기 백성에게 풍성하게 공급하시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우리는 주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이는 주님은 우리를 어떠한 상태에서든 구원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반드시 죄를 처벌하십니다. 결과적으로 우리는 공의로 갚으시는 그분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죄악의 상황에서 벗어나게 해주시면 우리는 다시 그 상황으로 돌아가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실 때 우리가 따를 것을 기대하십니다. 요구하십니다. 동시에 주님은 우리 자신의 힘으로 그 요구를 온전하게 순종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은혜와 자비를 베푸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것으로 출애굽기에 대한 개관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